연습문제 10번 다음 보기 중 옳은 곳. 야, 요게 뭐야? 4의 4제곱근. 자, 4의 4제곱근이라는 것은 어떤 수를 4제곱해서 루트 16이 4니까 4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근이 4개죠? 그 4개란 말이에요. 4개를 써줘야 돼요. 근데 얘는 벌써 2개밖에 안 썼어요. 실근밖에 안 쓴 거죠. 실근밖에 안 쓴 거죠. 짝수면서 양수면은 짝수면서 양수면 실근 2개죠. 그게 바로 뿔마 4제곱근 4죠. 그래서 얘는 뿔마 2의 4분의 2죠. 4분의 2. 그러니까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뿔마 루트 2죠. 실제로. 아예 다 틀렸네. 실근도 틀렸네. 이것에 정확하게는 4제곱근의 실근은 누가 된다? 뿔마 루트 2다. 이렇게 해야지 맞는 거예요. 아예 다 틀렸어요. 4제곱이니까 4개를 써줘야 된다는 거죠. 벌써 틀린 거예요. 자, 니은은 요거는 어떻게 쓰라고 그랬어요? 세제곱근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홀수일 땐 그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4죠. 틀렸죠. 얘도 틀렸죠. 얘도 틀렸죠. 물론 선생님이 이거 홀수일 때는 나와도 된다고 그랬어요. 마이너스가 나와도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홀수일 때는 64. 그럼 얘는 4의 세제곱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4죠. 얘도 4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마이너스 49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뿔마 7이다. 한번 해볼까? X를 4제곱해서 마이너스 49. 말이 안 되네요. 얘가 짝수고 음수면은, 밑에 있으니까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만나겠죠. 그럼 실근은 존재하지 않겠죠. 자, 이거는 뭘까? 어떤 수를 n번 거듭 제곱해서 5가 되는 건데, 얘가 홀수일 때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0인지 상관없이 실근은 한 개 된다고 했죠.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5가 되는 것은 얘가 홀수일 때는 무조건 실근 하나인데 그 실근의 정체가 어떻게 돼요? 3차가 이렇게 그려지고 마이너스 5가 이렇게 되면 실제로 그는 음수가 되긴 음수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쓰면 된다고요? 실근이 3개는 나오는데 실근은 하나죠. 그 다음에 허근은 2개고 그 실근의 정체는 뭐예요? 세제곱근 마이너스 5라고 했죠. 자, 근데 요거 이렇게 되는데 요거 맞는 말일까? 맞아. 아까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와도 된다고 그랬어요. 마이너스 세제곱근 5가 되니까요. 이거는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맞게 되겠습니다.